반갑습니다. 오늘은 옥수수 버터구이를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집에 버터가 있어서 팬에다가 둘러가지고 해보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매뉴얼은 잘 모르겠습니다. 왠지 에이에스엠알이 되는 느낌인데 조금 열을 가해서 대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익는지 안 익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노릇하게 태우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했는지 백종원 선생님이 안 가르쳐 줘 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예, 오, 노릇노릇하게 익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처음 도전해보는 옥식이, 옥수수 버터구이입니다. 처음 도전해보는, 실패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이제 기름이 튀기 시작하네요. 조금만 더 구워 보겠습니다.
어, 모두 잘 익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또 튀겨지는 소리가, 기름 튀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시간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익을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. 불은 좀 줄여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열된 버터를 뿌려볼고요. 방탄소년단 버터. 방탄소년단 버터네요.
Smooth like butter, like a criminal undercover. Don't pop.
이제 불을 끄고 남아있는 잡열로 한번 좀 더 익혀볼게요. 이게 아마 휴게소에서 파는 버터 옥수수 같이 되려나 모르겠네요. 벌써 사 분 구 초나 찍었네요. 네, 이 정도 노릇하게 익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인서트 한번 들어갈게요. 아, 옥수수 심까지 맛있을 것 같네요. 이상으로 휴게소 옥수수 버터구이 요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